네.
갑자기 노래가 마무리되지 않고 갑자기 정지되었습니다. 아, 굉장히 저희도 당황스럽고 관객분들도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 저희 오늘 어, 갈, 율, 그리고 이영 이 세 명이 오늘 낮공으로 해서 공연을 마무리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어, 뒤에 계신 선후배님들은 마지막 저녁에 한 번 더 공연이 남았지만 저희가 오늘이 마지막이어서 그래서 한마디씩 해보는 그리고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을 잠깐 어, 갖도록 할 것 같습니다. 어, 시간이 굉장히 바쁘시면 지금 일어나서 조용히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. 네, 네, 일어나셔서 나가셔도 되는데 아, 네, 한 분도 안 계시니까 저희가 짧게 짧게 한마디씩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일 어, 갈부터 짧게 짧게 소감을 얘기해 볼까요?
네, 아, 어, <clears throat> 네, 금악에서 갈 역을 맡은 윤진웅입니다. 어, 풍래 형이 짧게 짧게 하라고 하는데 좀 약간 저는 길게 준비해가지고 우선 좀 막 나오는 대로 얘기를 해볼게요. 우선 이 어려운 시국에 이렇게 큰 사고 없이 공연을 마칠 수 있다는 거에 큰 감사함을 느끼고 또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에 더 큰 감사함을 느낍니다. 음, 항상 무대에 오르기 전에 이 무대의 감사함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감사하다는 마음을 갖고 올라서는데 이번만큼 이렇게 좀 진실되게 절실하게 느꼈던 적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아마 시국이 시국인지라 좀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<clears throat> 음, 그래서 더 정말 굉장히 감사한 분들이 많아요. 그 사람들을 이렇게 이때 아니면 언제 얘기해볼까 싶기도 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우선 저를 믿고 캐스팅을 해주신 우리 원일 연출님, 그리고 김정민 작가님, 성창경 작곡가님, 또 손다희 작곡가님, 우리 황은영 음악감독님, 조인호 안무감독님, 그리고 연기신하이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굉장히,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고 또 안 보이는 곳에서 굉장히 열심히 저희 공연을 위해서 또 저희 배우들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음향팀, 소품팀, 조명팀, 또 영상팀, 분장팀, 그리고 저희 또 이렇게 밑에서 열심히 연주하고 계시는 오케스트라 여러분들, 지휘자님, 네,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 꼭 전해드리고 싶었고 어, 또 음, 저를 빛나게 해주는 저기 팔로우 조명 감독님한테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. 공연을 보시면 제가 이리저리 굉장히 많이 뛰는데 한 번도 저를 놓치지 않고 정말 잘 따라와 주시더라고요. 굉장히 감사합니다. 네. 그리고 네, 조금만 더 길게 할게요. 네. 사실 어제 제가 누우면 자는 스타일인데 잠을 좀 못 잤어요. 그래서 왜일까 고민을 했는데 막공일까 아니면 무대 인사 때문일까 했는데 무대 인사이 같아요. <laughs> 네. 그래서 또 고마운 분들이 많아가지고 우선 존경하는 우리 남경주 선배님, 또 한보미 선배님, 정기영님, 또 소리 성악 선생님들, 무용단 선생님들, 음, 우리 앙상블 여러분들, 그리고 우리 아가들. 네, 너무 같이 연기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저희는 마지막이지만 남은 공연도 유종의 미를 잘 거두시길 바랍니다. 네, 음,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는 것 같은데 참 어, 갈이라는 캐릭터를 참 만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. 어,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이 갈증과 욕망을 나타낼까 고민을 많이 하고 연습을 하면서도 내가 이게 하는 게 맞나? 이게 잘하고 있는 건가? 라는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대본을 계속 보면서 또 모니터를 하면서 정답을 찾으려고 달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갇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어느 순간 연출님이 저에게 어, 내가 주체가 되지 말고 좀 지켜봐 달라, 뒤에서 바라봐 달라는 말을 해주시는데 그게 저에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조금씩, 아주 조금씩 갈의 모습을 찾아가고 있는데 이렇게 빨리 끝나니까 너무 아쉽고 정말 아쉬운데 꼭 빠른 시일 내에 재현이 올라가기를 바랍니다. 어, 네. 아, 네. 여기까지, 네, <laughs> 카트할게요. 아, 우선, 아, 맞아. 죄송합니다. 예. 아, 아, 잠깐만. 우리 풍래형. 아, 저 우리 풍래형, 또 건아, 그리고 네, 나의 율, 우리 고은영이, 저기 주혜 누나, 지금 분장 받고 있을 우리 다희 누나.
아, 끝난 게 아니에요.
저는 다희 누나를 만나서 굉장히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
달 역할의 윤진웅 배우였습니다. 네, 제가 짧게 짧게 했는데 역시 어, 무대에서도 제 말을 안 듣는 거 보면 사석에서 얼마나 제 말을 안 들었는지 네, 단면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그러면 이어서 네, 율 역할의 고은영 배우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할 역할의 고은영입니다. 네, 율을 맡아서 율로 연기하고 노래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. 같이 어, 만들어주신 창작진 분들, 스태프분들, 배우분들 너무 사랑하고 <laughs> 관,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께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꼭 다시 만나요. <laughs>
네, 마지막으로 네, 이영 역할을 맡은 조풍래입니다. 어, 네, 감사합니다. 어, 감사드려야 할 분들은 사실 너무 많아요. 여기서 보이지 않는 분들도 있고 무대 위에서 이제 관객분들이 어, 시각적으로 보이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, 여기 관객에 앉아 계신 관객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한국 창작 뮤지컬이 그 이 무대에 올라오기까지, 금악이 올라오기까지 굉장히 많은 풍파를 겪은 것 같아요. 굉장히 힘들었고 한 올해가 굉장히 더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굉장히 힘들게 연습하면서 모두 땀 엄청 흘리면서 연습을 한 것 같은데 어, 관객분들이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어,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갖고 저희 어, 작품도 오늘 어, 아직 한 해가 더 남았지만 마무리 좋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 작품을 만들기 위해 한 조금이라도 노력하시고 생각하시고 도움 주셨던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어, 한 해가 더 남았지만 음, 그리고 앞으로 더 발전시키고 디벨롭 시켜서 꼭 더 좋은 모습으로 관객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금악 나중에 다시 찾아오면 또 이렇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. 어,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어려운 시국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저희가 다시 여러분들을 꼭 다시 만나뵐 수 있기를 희망하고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전부 감사드리고요. 감사합니다!